자, 여러분들 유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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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이제 대오만 유튜버 박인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생방송 날짜인 십이월 팔일 화요일 저녁 열 시 십오 분입니다. 약속했던 큐엔에이 생일 때 받았던 오십 문답이랑 그리고 팬 여러분들이 그 영상에서 댓글로 적어주셨던 궁금하신 질문들 저희가 선별을 해놔가지고 답변을 드릴 건데, 바로 그러면 일단 오십 문답부터 먼저 하고 그리고 팬 여러분들의 댓글을 하나씩 골라놓은 거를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박인수 오십 문 오십 답 일 번 자기소개. 안녕하세요. 샌드박스 게이밍 카트라이더 팀 주장 박인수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 번 카트라이더를 시작하게 된 계기. 중학교 때 한 키가 한 이 미터 팔십 정도 되는 친구하고 친구를 먹었는데 그 친해진 친구의 친구가 카트를 너무너무 잘한다고 하길래 그 사람을 막 내가 이겨야겠다 하고 이제 결심을 하고 연습을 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그 연습을 하다 보니까 이제 카트라이더가 너무너무 재밌어가지고 오지게 연습해버리다가 지금의 실력까지 올라오게 되었죠. 그렇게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삼 번 프로게이머가 된 계기. 어느 게임이던 간에 프로게이머로서 어떤 게임에 이렇게 한 선수가 되면은 아닌 게임도 있지만은 이렇게 티비에 나오고 그리고 또 내 자신의 실력을 뽐내고 퍼포먼스를 보여주면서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수 있는 무대잖아요. 그 무대에 나도 한번 밟아서 티비에 나와보고 싶다. 저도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렇게 제 프로게이머 생활이 시작됐었죠. 결론 딱 정리하면은 테레비에 나왔으면 좋겠다. 자, 사 번 가장 인상 깊었던 리그 시즌 이천십구 카트라이더 리그 시즌 원. 그때가 제일 인상 깊었어요. 자, 다음번 가장 기억에 남는 경기. 이거는 또 이천십구 리그 시즌 원 결승전 마지막 에이스 결정전, 그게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왜냐하면 내 손으로, 물론 우리 팀원들이랑 스피드 아이템전을 같이 뛰면서 같이 이뤄낸 결과긴 하지만 내가 에이스 결정전을 마지막으로 내 손으로 골인을 하면서 이제 우승을 하는 그 순간에 가장 기억이 남았던 경기였어요. 그리고 다음 가장 기억에 남는 에이스 결정전, 이천십구 년 시즌 원 때 처음으로 호준이 형이랑 저랑 정규리그에서 에결을 붙었었어요. 그때 동화 이상한 나라의 문이었는데 제가 이제 맨티스를 타고 호준이 형이 블랙코튼을 탔었는데 그때 제가 이제 맨티스를 타면서 좀 전략을 짜고 처음으로 이제 리그에서 완전 오지게 그냥 이겨버렸던 그 경기가 가장 기억에 남죠. 자, 그리고 일곱, 일곱 번째 가장 좋아하는 별명.
이탈리안! 이탈리안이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타노스도 좋긴 한데 걔는 영화에서 나쁜 친구잖아. 그러기 때문에 이탈리안이 제일 좋습니다. 피자, 박피자, 박피자도 나쁘지 않죠. 박피자도 좋아요. 그 다음 팔 번 카트에서 가장 존경하는 사람. 아무래도 호준이 형이죠. 호준이 형이 가장 존경스러운 게 초등학교 때부터 지금까지 해왔었으니까 자기 인생을 바쳤잖아요. 십 대 인생 그리고 이십 대 초반까지 다 바쳤으니까 가장 존경. 자, 그 다음 카트 외에 존경하는 사람이 있다면 저는 박찬호를 존경합니다. 그 사람이 우리 카트랑 비교를 하면 좀 그렇긴 하지만 제가 그 사람처럼 따라 되고 싶었던 그런 이야기가 있는데 완전 연습벌레라고 하더라고요. 약간 포기하지 않는 그런 근성을 닮고 싶었어서 가장 존경합니다. 열 번째, 역대 유니폼 중 가장 마음에 드는 유니폼은 저는 이천십구 케이티 파이브지 멀티뷰 카트라이더 리그 시즌 투 때 유니폼이 가장 마음에 듭니다. 그때 유니폼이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저 개인적으로는. 자, 그 다음에 십일 번 카트를 하지 않았다면 나는 지금 뭘 하고 있을까? 저는 전기기사를 준비를 하고 있었을 거예요. 진짜 카트를 하지 않았다면 저는 아마 기술직으로 그냥 평범하게 살아갔을 거예요. 자, 그 다음 십이 번 카트 말고 최근 즐겨하는 게임이 있다면 무엇인지. 없어요. 카트밖에 안 해요. 테란도 안 하고 다른 게임 안 합니다. 카트밖에 안 하고 있어요. 십삼 번 본인이 생각하는 본인의 장점. 제가 생각하는 장점은 저는 그겁니다. 포기하지 않는 근성. 이 나루토에게 배운 포기하지 않는 근성! 요즘 아들은 막 근성이 없어가지고. 십사 번 본인이 생각하는 본인의 단점. 저는 쓸데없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합니다. 걱정거리도 많고 좀 티엠아이지만 진짜입니다. 쓸데없는 걱정이 많아요. 십오 번 고치고 싶은 습관이나 버릇. 평상시 지낼 때에도 많지만은 그냥 잘 때 제가 이갈이를 하거든요. 그래서 일어나면 턱주가리가 아파요. 그래서 이갈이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자, 열여섯 번째, 제일 좋아하는 카트바디. 저는 멘티스 나인을 가장 좋아합니다. 다음 열일곱 번째, 처음 데뷔했을 때의 기분. 그때 그냥 리그장 부스 안에 들어갔는데 분명히 나는 모니터를 보고 있는데 그냥 주변이 하얀 것처럼 보이고 완전 긴장돼가지고 앞에 눈에 보이는 것도 없고 손은 발발발발발발 떨리고 약간 어렸을 때 오줌 지릴 것 같은 그런 기분이었어요. 네. 팬들에게 받은 선물 중 가장, 가장 기억에 남는 선물 요겁니다. 요거. 열아홉 번째, 팬들에게 가장 고마울 때. 제가 성적이 잘 안 나온다거나 무슨 힘든 일이 있을 때 뭐 괜찮다거나 아니면 고생했다거나 뭐 그런 위로의 한마디를 해주실 때 가장 가-, 고맙습니다. 그럴 때 님들이 있어서 버틸 수 있다, 그런 느낌 아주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십 번째, 샌드박스 선수들과 가장 기억에 남는 추억은 저는 그겁니다. 워크숍 때, 저번에 여름에 워크숍 갔는데 워크숍 가가지고 애들하고 고기도 구워 먹고 레크리에이션도 하고 그랬을 때 가장 기억에 남았어요. 그 다음 스물한 번째, 자신이 생각하는 팀 내 서열 일 위와 꼴찌. 일단 꼴찌는 정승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일 위는 제가 일 위 아니겠습니까?
아, 아. 자, 스물두 번째, 팀에서 게임 외적으로 가, 자신과 가장 잘 맞는 팀원은? 원래는 좀 승아였는데 최근 들어서 좀 현수가 제일 좋아요. 이 정승아 요마 요거는 요즘 좀 음, 싹 빠가지고 아, 야, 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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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 이 스물네 번째, 무인도에 데려갈 팀원과 그 이유. 요거는 정승아, 요거는 정승아를 데려, 아니야, 아 어차피 팀원이니까 감독님은 뺄게요. 팀원은 우리 정승아가 재밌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스물다섯 번째, 이거 하나는 내가 누구보다 잘할 수 있다 하는 것. 사투리! 이거 하나는 누구보다 잘할 수 있다 하는 거는 사투리겠죠. 이십육 번째, 올해 제일 기억에 남는 사건이나 추억은? 올해 제일 기억에 남는 사건은 최근이죠. 내 생일 때, 내 생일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그때 그리고 일어났던 사건이 하나 있었잖아요. 박인수가 하루에 세 번을 방송했다. 그런 사건이 하나 있었지. 그날 제일 재밌었습니다. 이십칠 번, 나를 세 가지 단어로 표현해본다면? 일단 첫 번째 타노스, 그리고 나루토, 그 다음 박피자. 스물여덟 번째, 꼭 이루고 싶은 인생의 목표. 스트리머로서 먹이업이 되고 싶어요. 아무튼 인생의 목표는 인플루언서로서 성공하는 거. 아직 갈 길이 많이 많이 멀긴 했지만. 스물아홉 번째, 십 년 후 자신의 모습. 서른세 살 때 여기 의자에 딱 이대로 앉아가지고 방송 키고 사투리나 오지게 남발하면서 니 쉐레마 그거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하면서 시청자 한 이천 명 보고 있을, 그렇게 될 겁니다. 나는 그렇게 하고 싶어요. 삼십 번, 가장 행복했던 순간. 십구 시즌 원 때 팀전 우승하고 트로피 들어올릴 때, 그때 무엇보다 좋았던 게 뭐였냐면 뭔가를 엄청나게 노력해서 그 결실을 맺었다 하는 그런 희열감이 엄청났습니다. 그때는 진짜 말로 형용할 수 없을 만큼 너무 좋았어요. 그 다음 서른한 번째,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법. 이게 해소법이라 해야 되나? 저는 좀 아무 생각을 안 하는 편입니다. 타임어택을 하죠. 타임어택을 하면은 스트레스가 더 쌓이긴 하지만 아무 생각 안 하거나 아니면 친한 사람과 이야기를 한다거나 대화로서 주로 스트레스를 많이 푸는 편입니다. 서른두 번째, 한 달간의 휴식이 주어진다면 하고 싶은 것. 그 한 달간에 나를 건드리지 않는다. 예, 그러면은 한 제주도 가서 한 달 있다, 있다 오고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서른세 번째, 비시즌 계획. 비시즌의 계획이라 하모, 이 계획을 말씀드릴 건데 제가 개인 방송 빈도를 정말 많이 늘릴 겁니다. 그래서 내가 도토리머로서 활동을 좀 많이 해보고 싶어요. 서른네 번째, 요즘 관심사. 관심사는 저는 책, 책을 봅니다. 책. 서른다섯 번째, 좌우명. 좌우명은 조갑천장입니다. 서른여섯 번째, 가장 재미있게 본 애니메이션 나루토요. 서른일곱 번째, 가장 기억에 남는 영화. 영화니까 괜찮겠지?
일본 애니 영화 중에 날씨의 아이라고 그거 기억에 남습니다. <laughs> 서른여덟 번째, 좋아하는 운동. 좋아하는 운동 수영입니다. 수영. 서른아홉 번째, 좋아하는 음식. 좋아하는 음식은 소고기. 소고기 좋아합니다. 마흔 번째, 좋아하는 색깔 연보라색. 마흔한 번째, 주량 소주 두 병. 마흔두 번째, 부먹 vs 찍먹. 저는 둘 다 좋아하는데 가리지 않는 편입니다. 하지만 굳이 고르자면 찍먹. 왜냐하면 붓기조차 귀찮기 때문에. 마흔세 번째, 민트초코 먹는다 vs 치약이나 짜먹어라. 민트초코 먹는다. 마흔네 번째, 파인애플 피자 허용 가능. 과일한테 왜 그러냐. 파인애플 피자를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는데 어, 너 먹어도 근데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요. 마흔다섯 번째, 피자 vs 치킨. 피자. 마흔여섯 번째, 나는 인싸다, 나는 아싸다. 저는 아싸이지 않을까요? 아닌가? 인싸인가? 나는 아싸다. 인싸인가? 사십일곱 번째, 맥도날드 one pick 메뉴. 저로 고른다면은 백구십오 버거를 고릅니다. 마흔여덟 번째, 최근 즐겨보는 유튜버나 티비 프로그램은? 저 그거 구미호전이라고 있는데 그거 좋아합니다. 마흔아홉 번째, 요즘 기분. 요즘 기분이가 기분이가 기분이에요 가 아니고 방송 언제 하지 생각을 자, 가장 많이 하고 있는데 not bad, 좋아요. I feel so good. 오십 번째, 마지막 한마디. 이 책을 보면서 다시 한번 느끼지만 여러분들의 편지가 가득 담겨 있는데 이렇게 오십 문답까지 준비해 주셔서 감사하고, 이번에 이공이일 카트라이더 리그 시즌 원이 열리는데 앞으로도 그 리그 많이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이제 팬 여러분들이 작성해주신 댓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카트 하실 때 설정값을 알려주실 수 있나요? 이거 저는 구라 안 치고 설정 안 하고 게임합니다. 전 키보드만 꽂고 바로 게임하는 사람이에요. 리그장 가도 똑같아요. 자, 그 다음에 만약 박인수의 헌정 카트가 나온다면 어떤 이름을 붙이고 싶은지. 제가 맨날 박피자 어디 가노 금마 잡으면 족친다 이라고 있긴 하지만 피자면 좀 그런가? 근데 박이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그냥 박인수 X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가장 자존심이 상했던 경기. 제일 최근에 있었던 개인전 이, 삼 등 동률 점수에서 송용준 선수와 에이스 결정전에서 졌을 때 가장 자존심이 상했습니다. 내가 이길 수 있었던 경기인데 손으로 날려버린 그런 기분이가 들어서 그때가 제일 자존심이 상했어요. 숙소에서나 리그 때 앉는 순서는 어떻게 정하나요? 그냥 애들 앉고 싶은 대로. 대회 준비하실 때 연습하는 박인수만의 방법이 있나요? 일단 제일 큰 방법 중 하나는 쉬는 시간이나 비는 시간이나 뭔가 시간이 남는다면 내 개인 주행을 늘리려고 되게 많이 연습하는 편이고, 그 외에 연습할 방법이 뭐가 있을까를 고안을 해내서 되게 많이 하는 편입니다. 이것저것 되게 많은데 이거는 알려드리지 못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숙소에서 제일 많이 얘기하고 지내는 선수는 현수랑 좀 친하게 지내는 편입니다.
현수랑 저랑 둘 좀 차를 좋아해가지고 차에 대해서 이야기도 좀 하는 편이에요. 자, 그 다음 팀원들과 싸운 적이 있나요? 아니요, 한 번도 없습니다. 숙소에서 가장 부지런한 사람은 다 똑같은 것 같아요. <laughs> 감독님 포함해서 예, 다 똑같습니다. 가장 방을 깨끗하게 쓰는 사람은 감독님? 자, 가장 시끄러운 사람은 이거는 저가 아닐까 싶습니다. 본인이 샌드박스의 막내였다면 어떨 것 같은지 기분에 따라 다를 것 같지만 형들이랑 좀 놀자고 할 것 같아요. 샌드박스 게이밍 팀의 장점 다섯 가지. 일단 첫 번째, 서로의 의견이 충돌하지 않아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일단 다들 열정이 넘칩니다. 세 번째는 저까지 포함해서 다 순진합니다. 네 번째, 터치를 잘 안 합니다. 자, 각자. 마지막 다섯 번째, 다들 긍정적이에요. 게임하는 면에 있어서. 샌박 팀 말고 다른 팀에서 친한 선수들은 누구누구인가요? 그냥 두루두루 친한 편이라서 딱히 그렇게 손꼽아서 친하게 지내는 선수는 없어요. 지금까지 모든 리그 일 차 리그부터 이공이공 시즌 투까지 선수 중에 딱 한 명만 골라서 같은 팀을 한다면 누구와 하고 싶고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이거는 창현이, 창현이가 귀염귀염한데 세게 말할 때는 또 세게 말하고 그냥 귀여워요. 네, 귀여운 게 답니다. 항상 라이벌로 문호준 선수를 골랐는데 문호준 선수가 은퇴한 후 가장 라이벌이라고 생각하는 선수가 있다면 아무래도 이재혁 선수? 재혁 선수가 뭐 개인전도 우승하고 그랬으니까 이제 제가 한번 꺾어야 될 산이지 않을까요? 화가 나거나 슬플 때 대처하는 방법은? 저는 이건 좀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이거 되게 되게 못해요. 그다음 중요한 경기나 긴장되는 경기가 있을 때 긴장을 해소하는 자신만의 방법이 있으신가요? 혹은 경기 전 박인수만의 루틴이 있다면? 저는 그 긴장을 약간 좀 변태 같지만 즐기는 편입니다. 긴장이 되면은 그게 재밌어요. 제가 그렇게 해보려고 굉장히 많이 노력했던 게 뭐냐면은, 제가 경기를 출전을 하잖아요. 그 경기를 뛸 때 긴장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단 말이죠. 무조건. 근데 그 긴장을 하, 하게 됐을 때 재미있게 해보자, 자신있게 해보자, 이거를 내가 보여주겠다 하는 그 자신감으로 좀 밀어붙인다, 그런 방식으로 좀 하는 편이에요. 프로 선수 생활 중에 힘들고 지치실 때는 어떨 때인가요? 그리고 어떻게 극복하셨나요? 저는 이때까지 지내면서 프로 생활하면서 힘든 건 많이 없었는데 지난 시즌, 지지난 시즌을 보내면서 힘들었던 게 생겼던 게 뭐냐면 짐을 짊어지고 에이스 결정전에 섰을 때 그때가 가장 힘들어요. 그리고 이걸 어떻게 극복을 하려고 하면은 팬 여러분들이랑 소통을 하면서 좀 극복을 하려고 하던 편이었어요. 왜냐하면 이제는 좀 나를 응원해주시는 여러분들이 많으니까. 이게 구독자 오만 명 파워 아이거나!
자, 그 다음 들었을 때 힘이 나는 말이 있다면? 너무 많은데 들었을 때 힘이 나는 말은 고생했다, 지린다, 와 쩐다 이런 말, 네, 그런 말들이 가장 힘이 납니다. 자, 그 다음 연습시간, 리그 기간 외에는 주로 뭘 하며 지내시나요? 저는 자거나 <laughs> 아니면 책을 보거나 아니면 밥을 먹거나 하면서 지냅니다. 자, 그 다음 인수님의 소확행. 누구님이 천원을 후원해 주셨습니다. 아, 아. <laughs> 자, 라면 뭐 좋아하세요? 저는 라면 신라면 좋아합니다. 자, 그 다음 프로필 사진의 팔 근육은 어떻게 기르셨나요? 특성화 고등학교에서 기술 쪽으로 고등학교를 가면은 전선 까고 막 그런 기술 연습을 좀 많이 하다 보니까 이 팔로 이렇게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 팔 근육이 그것 때문에 키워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타임 어택 영상 자주 올려주시면 안 될까요? 아, 타임 어택 영상 좋아해요? 알았어요. 타임 어택 영상이야 내가 뭐 찍었다 하면은 어, 올려드리면 되니까 올려드리겠습니다. 지난 리그 끝나고 정말 술 안 드셨나요? 아니 그때 진짜 리얼 누가 술 마셨다고 그 소문 퍼뜨리는 거냐고. 나 그때 술 안 먹었어요. 진짜 그때 술 안 먹었음. 나 진짜 술 안 먹었음. <laughs> 자, 그리고 군대는 언제 갈 예정이신가요? 저는 선수로서랑 인플루언서로서 제가 좀 할 수 있는 역량을 보일 때까지 다 하고 내가 봤을 때 좀 아니다 싶었을 때쯤 갈 예정입니다. 인수님의 앞날을 누구보다 응원할 팬들을 위해 한마디 해주세요. 일단은 작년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많은 팬분들이 생겼는데 사실 아직까지도 정말 어색할 정도로 팬 여러분들이 생겼다는 것 자체에 좀 신기하기도 하고 앞으로 더 많은 팬분들이 생겨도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지금 저를 응원해주시는 모든 여러분들 알죠? 제 맘. 앞으로도 열심히 할 테니까 선수 박인수로서 그리고 또 서터레마 박인수로서 항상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열심히 더 노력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여러분들의 질문과 그리고 오십 문답을 한번 해봤는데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박인수가 될 테니까 십만 구독자, 오십만 구독자, 백만 될 때까지, 천만, 일억까지 퓨리파리 자 퓨리파인가? 금방 그거 잡으러 갈 때까지 항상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안녕.